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단풍잎을 접어볼 겁니다. 이 단풍잎은 색종이가 한 장이 필요하고요. 많이 접어서 단풍나무를 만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단풍잎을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죠. 색종이가 나오고 싶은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위로 가도록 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반을 접어줍니다. 펼쳐주고 뒤집어서 대각선으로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접었으면 그대로 놔두고 이 모서리 있죠, 모서리. 4개의 모서리가 가운데 올라오는 볼록한 데를 만나도록 방석접기 해줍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대문접기 하는데 이 뒤에 이 방석접기 한 데가 세모처럼 튀어나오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선이 또 있죠. 가운데 선을 이렇게 위에 부분을 벌려서 이렇게 눌러줬고, 반대쪽도 벌려서 눌러접고 뒤에 있는 세모를 빼줍니다.
이렇게 접고 반대도 똑같이 이렇게 접으면은 단풍잎의 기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좀 어려워요. 난이도는 한 3개? 뒤에가 좀 이상하긴 하죠. 하지만 이렇게밖에 안 돼가지고 위에 부분 단풍 같으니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하고 다 옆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여기 틈 있죠? 틈을 벌려서 눌러 접습니다. 사각주머니예요. 반대쪽도 이 틈을 벌려서 눌러 접습니다. 여기도 틈을 벌려서 눌러 접습니다. 마지막 하나도 틈을 벌려서 눌러 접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보석 접기를 해줄 거예요. 안으로 넣어 접기나 마찬가지죠. 마름모 모양 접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모양이랑 똑같죠? 여기 모양, 여기 모양. 이게 그거가 될 겁니다. 그럼 이게 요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네 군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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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자, 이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딱 꼬집어서 접는데 여기는 하고 또 주름을 낸 다음에 이러고 여기를 모아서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가운데 이렇게 돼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네모 있죠? 여기를 딱 모아 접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입체 마름모 접기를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할 때 입체 마름모 접기. 여기는 빼고요. 여긴 이렇게 안으로 접고 나머지 한 군데도 똑같이 합니다. 접고 이것도 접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가 어렵습니다. 확대해 줄게요. 여기 있죠? 여기를 꼬집어서 밑에 이 변에 만나도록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딱 해주고 모양을 조금씩 다듬어주면은 근데 이게 잘 안 고정되죠. 밑에 이 부분을 딱 이렇게 접어주면 고정이 잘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단풍잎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